자, 딱 2년 만에 다시 구경하네요.
네.
자, 이 차량 참 할 말 많습니다. 할 말 많은데, 자, 이 뭐 차가 이상해서 할 말이 많겠습니까?
네. 아, 그거는 아니죠.
그 반대입니다.
음.
차가 너무도 완벽해서 진짜 정말 뭐 진짜 100%는 뭐 없겠지.
<laughs> 완벽해서.
물론 세상에 100% 어딨어.
네.
99%는 있을지언정 이 가격에 이 연식에 믿기지 않을 소모품 상태, 차량 컨디션, 그리고 하부 상태 전부 다 검증이 된 차량입니다.
맞죠. <laughs>
꼴랑 400만원대 차량인데, 자, 저희가 주행 테스트를 먼저 하기 전에
네. 네.
이해를 하기 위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하부 점검 영상을 먼저 보고 오도록 할게요.
네.
자, 보리텍 사장님과 제가 직접 집도를 해서 하부점검 영상을 담아 왔습니다.
오. 네.
바로 넘어갈게요.
작품이 한 대 들어왔다.
자, 오늘 K5입니다.
작품.
작품입니까? 사장님 이거 손 다 보셨죠?
이 차는 차값 이상 들어간 차입니다.
응. 차값 이상.
병적으로 관리한 차.
알지. 우리 고객님 저하고도 한 두어 번 거래하셨던 분이죠.
그렇죠. 자, 뭘
뭘 교환하셨지? 예.
교환했나 보시면 되지만 이 확인하는 방법이 있죠.
네.
제가 마킹을 다 해놨죠.
예. 우리 사장님은 마킹.
예.
자, 이 노란색으로 해놓은 부분.
네, 전부 다.
네.
저 보시죠. 쭉쭉쭉.
예, 다 마킹되어 있는 부분이 사장님 다 작업한 겁니다.
쭉.
저기 브레이크 오일도 그렇고, 인젝터도, 네.
예, 여기 보시면 인젝터까지 바꿨네요. 인젝터도 바꿔놨고요. 예. 서지 탱크 가스켓도 바꿔놨고.
네. 여기도 마운트에도 보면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쇼바도 바꿔놨습니다.
아, 쇼바 교환.
여기도 마킹 다 돼있죠.
네.
여기도 마킹 돼있죠. 브레이크 오일. 예, 다 바꿔놨습니다.
또.
예. 이 차는 뭐 볼 게 없습니다.
네. 제로에다 발전기도, 그럼 벨트도 풀리도 바꿨을 거고, 그렇죠.
발전기도 바꿨죠. 외벨트도 세트로 다 바꿨습니다.
미미는
워터펌프까지.
엔진 미미 보시죠. 그것도 들리었잖아요.
새 거죠?
예, 새 거죠.
냉각수도 바꿨다고 들었고, 미션 오일도 바꿨다고 들었고,
그렇죠. 그렇죠. 여기 보시면 미션은 밸브 body까지 바꿨습니다.
밸브 body까지. 그 다음에 에어컨 쪽에 뭐 밸브하고 요것도 교환했다라고 들었어.
아, inlet 밸브하고 교환을 했습니다.
맵 센서하고, 그 다음에 50V 밸브인가 뭐 요것도 교환했다라고 내가 들었고, 예, 그렇죠.
여기 보시면, 예. 51부, 예, 요거 다 교환했죠. 마킹 다 돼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캠, 그렇죠.
엔진오일은 서비스 차원에서 한번 교환해드리는 걸로 하고.
캠 포지션 센서도 바꿨을 겁니다. 내 기억으로는.
오케이.
그렇죠. 캠 포지션 센서 바꿨네요.
아, 예.
마킹 다 돼 있네. 예.
마킹 다 돼 있습니다.
엔진도 제가 알기로는 쇼트 엔진 바꿔놓은 걸로 알고 있는데.
쇼트 엔진. 아, 오케이. 나이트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제조사 그거 니콜로 좌우 신품으로 2년 전에 교환을 했어요. 그래서 나이트가 보면 연식 대비 상당히 깨끗하죠. 복원한 거 아닙니다. 이게 나이트 교환한 겁니다. 교환. 기아에서 해주더라고. 검사 받으러 갔더니 이게 조도가 안 나온다 그래서 그걸 얘기하니까 기아에서 그냥 바꿔줬었어, 당시에.
그렇죠. 안에 반사판 이게, 예, 부식으로 인해 가지고
예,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본인들도 이걸 인지를 하는 거라고 봐야지. 이게 잘못됐다라는 게. 자, 하체 한번 보겠습니다.
하체는 뭐 그림이 전혀
폴리텍 사장님께서 자, 손수, 자, 전 부분에 걸쳐서 작업을 다 하셨어요. lower arm도 내가 바꿨다고 들었고, 등속 조인트도 교체됐다고 들었고, 쇼바도 4개 교환, 소음기도, 그죠?
다 바꿨습니다. 자, 브레이크 패드 캘리퍼도 바꿨습니다. 새 걸로.
캘리퍼까지 바꾸셨네.
캘리퍼 조인트 바꾼 거고요.
예, 패드는 당연히 바꿨을 거고,
쇼바 링크 다 바꿨고요.
예,
여기 보시면 lower arm도 바꿨습니다. 그죠?
예, 새는 거 없습니다.
오일패드 깨끗하죠? 네.
한 방울도 안 새요.
다 순정으로 바꿨습니다. 조인트도 쇼바도, 예.
예, 정품으로.
그 다음에 이 캘리퍼 보시면 다 깨끗합니다.
네.
자, 이 차는 솔직히 말해서 이 멤버,
멤바.
요 멤버만 빼고 하체는 다 바뀌었다고 봐요.
아, 근데 멤버는 거의 웬만하면 부딪히지 않으면, 그죠?
그렇죠, 그렇죠.
바꿀 일이 잘 없죠?
이분이 약간의 부식도 용납을 하지 않으시는 분이어서, 예, 예.
아, 그렇지, 그렇지. 약간 성격이 되게 꼼꼼하셔.
솔직히 제가 많이 피곤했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여기 보시면, 스트링 기어도 바꿔놨죠?
예. 아, 맞아.
예, 오무기어, 스트링 기어, 예.
오무기아. 아, 오무기아도 바꿨다고 들었습니다.
스트링 기어도 교환을 해놨습니다.
아, 예.
뒤쪽 엔진 뒷부분도 깨끗하죠.
야, 오무기아가 비쌀 건데.
예. 누유 하나도 안 보이죠?
네, 없습니다. 누유 없어요.
없어요. 이거 갈게요. 자, 머플러 촉매, 그 다음 중통 빼고 뒤에도 바꿔서, 예.
소음기. 중통 뒤부터 엔드까지 바꿨겠죠?
순정으로 바꿔놨어요.
예, 순정으로.
순정으로. 자, 뒤쪽 멤버하고 어시스트 arm, lower arm, 링크 싹 다 바꿔놨죠.
아, 요 멤버를 다 바꿨구나. 요 보시면 마킹이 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죠. 다 마킹 다 있죠.
사장님이 심심해서 마킹 해놓은 거 아닙니다.
예.
작업을 다 했기 때문에 이렇게 마킹을 다 해놓으신 거예요.
그렇죠. Alignment도 봤다는 얘기죠.
그렇죠. 이 손을 댔다라는 거야.
Alignment도.
마킹을 했다라는 거는.
그렇죠. 그렇죠. 자, 여기도 캘리퍼 뒤에 것도 다 바꿔놨죠.
예.
앞에 드럼도 다 교환했습니다.
뒤에까지. 부시도 없어요, 차 보면.
아, 뒤에 드럼도 다 교환을 했어요.
아, 뒷디스크까지.
예. 그러니까 이 차는 하체는 앞에 전면바 빼고 싸그리 다
네. 예. 그러면 이 연식에 이 가격에 사시는 분은 소모품 신경 일절 안 써도 된다는 얘기죠.
없죠. 진짜 땡 잡은 겁니다. 진짜 땡 잡은 겁니다.
이렇게 교환된 게 없어요. 이 연식에 이 가격에 없죠.
없어요, 없어요. 예. 진짜 병적으로 관리한 차입니다.
없습니다.
진짜입니다. 이거는 진짜 답이 없어요.
예, 맞아, 맞아. 제가 차주분 성향을 잘 알기 때문에.
사실 제가 영상에 나갈지 모르겠지만 이분한테 이 차를 판다고 파신다고 하시길래 제가 잘못됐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솔직히.
예. <laughs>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그렇습니다.
맞아.
깔끔합니다. 예.
돈 참 많이 투자했습니다. 거의 하체를 다 털어냈다고 봐야 돼, 이 정도면.
그렇죠. 요 보시면
다 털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산소 센서도 다 바꿔요.
아, 그래. 산소 센서도, 들었어요.
예. 예.
맞아, 맞아.
다 바꿨고, 이거 보시면 1번 잡아라. 요거, 요 진동에서 많이 나가죠.
아, 요거 잡아라.
예.
새 겁니다, 보니까.
예, 새 걸로 다 교환을 해놨어요.
맞아, 맞아. 그 진동 때문에 나가더라고.
그렇죠.
에쿠스 K9도 마찬가지야, 이게.
미미가 좀 나빠지면서 진동이 심해지죠.
그렇지. 맞아, 맞아.
그러면서 이게 나가는 거죠.
자체로 그 진동이 이어지니까.
그렇죠. 그렇죠.
아, 깨끗합니다. 자, 이연식에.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라지에타 콘덴서.
예. 근데 이제 에어컨 관련이에요, 그럼?
아, 이쪽 라지에타, 그러니까 이제 냉각 계통 라지에타도 바뀌었죠.
콘덴서도 같이 바꿨고, 그럼 호스도 바꿨을 거고.
예, 콘덴서도, 예, 콘덴서도 바뀌었죠. 콘덴서도 좀 바꾼 지 이게 저하고 거래를 트시면서 초창기 때, 예, 한번 다 교환을 했죠.
예.
이런 것도 용납하지 않습니다. 깨진 거.
예. <laughs> 맞아.
새 걸로 다 바꿨어요.
아, 그래서 깨끗하구나. 자,
이거 보시면.
들은 김에 그러면 엔진오일을 뭐 서비스 차원에서 교환하신 지 사실 얼마 안 됐어.
네.
엔진오일도.
제가 이것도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예, 예를 들면 조인트 같은 경우에는 애프터 제품이 있어요.
또 마킹 다 돼 있습니다. 이렇게. 예, 있죠, 있죠.
자, 조인트 순정이 몇 배가 비싸죠?
있습니다.
한 3배가 비쌉니다.
비싸죠, 비싸죠.
그쵸? 이분은 순정.
비쌉니다. 순정으로.
무조건 순정.
그 에프트 써도 되는데, 사실.
그쵸? 애프터 써도 되는데, 솔직히 부트의 수명도는 애프터 떨어집니다.
맞아. 차가 연식이 있는데. 그렇죠. 당연하죠.
그렇죠?
싼 만큼.
예, 그렇죠. 예.
쓰는데 지장이 없다 이건 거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이분은 무조건 순정.
알지. 예.
순정. 예.
보시면 마킹 다 돼 있어. 여기.
예.
다 돼 있습니다. 여기 요게 이제 캘리퍼거든요. 캘리퍼 마킹.
네네.
쇼바도 바꿨기 때문에 볼트 풀어야 되니까 마킹 다 돼놨고.
그렇죠. 그렇죠.
사장님 이렇게 꼼꼼하십니다. <laughs> 하여튼 작업한 부분은 무조건 마킹으로, 여기 엔진오일 코크도 다 마킹 처리 하나하나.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오일팬도 뜯어야 되기 때문에 마킹 다 돼 있잖아요.
네.
이렇게 오일팬도 교환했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다.
예, 여기 보시면 젖어 있죠? 요거는 오일 필터 바꾸시면서, 예.
예. 오일 필터 빼면은 졌습니다. 이건 누유 아닙니다.
예, 예, 예.
이거 누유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공부를 한번 하시고 오셔야 돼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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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누유 아닙니다.
진짜 이 차는, 맞아요.
오일 필터를 빼면 묻게끔 돼 있어.
이 차는 사신 분은 땡 잡은 겁니다. 땡 잡은 거. <laughs> 나 진짜 이분, 그러니까 이분, 이 차를 파신 분이 잘못된 겁니다.
어떤 분이 살지 몰라요, 솔직히.
사실 솔직히.
그렇죠.
제가 알기로는 한 700 이상 좀 들었을 겁니다, 이게.
그랬을 거예요.
예.
그러면 잠깐 넘어선 거지, 어찌 보면.
그렇죠. 요거 진짜 이 차는 미션까지 보시면 요 막힌 게 있죠. 요 열어서 밸브 body까지 다 바꿨습니다.
돼 있네. 아, 밸브 body 중요하지.
예.
그럼 당연히 오일은 당연히 체인지 되는 거고.
그렇죠. 이제 이분이 바디 쪽에 솔레드 밸브에 예를 들면 타르 같은 거나 슬러지가 끼어 있을 수 있으니까 미리 교체를 하자고 하신 분입니다.
네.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이게 예방정비 차원에서, 안 하지.
그렇죠. 일반인들이 하겠습니까? 안 하죠.
고장나면 하죠.
그렇죠.
거의 다가.
퍼져야지 하지 않습니까?
맞아, 맞아.
예.
근데 어찌 보면 이게 정말 좋은 습관이에요. 습관이기는 한데 또 너무 돈을 또 많이 쓰셨다는 거.
아, 진짜 엄청 썼습니다, 이 차는.
<laughs> 예.
이 차는 솔직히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예.
진짜 아까워. 타이어도 작년에 교환하셨고. 자, 오늘 K5는 이렇게 전반적으로 하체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제 얼굴이 좀 나오게 하고, 제가 볼 때는 한 몇 년은 소모품 걱정 없이 타셔도 될 것 같아요. 뭐 브레이크 패드나 뭐 오일이나 이런 건 주행거리에 따라서 이제 조금씩 뭐 교환을 하시면서 당연히 타셔야 되는 거지만, 좀 큼지막한 소모품, 뭐 점화 플러그부터 코일, 발전기 이런 것들 자 모두 이렇게 교체가 돼 있으니까 쇼바까지 안심하시고 이렇게 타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주행 영상으로 넘어갈게요. 자, 여러분들께서 보고 오셨다시피 뭐 상태가 이렇습니다.
네. <laughs> 네.
참 이게 일일이 다 나열하기 힘들 만큼 너무도 많이 교체를 하셨어.
음. 음.
제가 이제 이런저런 손님들을 많이 겪다 보면 간혹 이렇게 정말 유난히 안 해도 될 거를 예방정비 차원에서 하고 찝찝해 하시고 전부 완벽을 추구하시는 분이 계셔.
음. 네. 네.
사람마다 성격이 틀리잖아요. 그래서 안 해도 될 것도 사실 많이 이 차는 진행을 했어요.
네.
그만큼 차에 대한 애정이 각별하다는 거겠지요.
그렇겠죠?
네, 뭐 점화 코일, 플러그, 그 다음에 미션 오일, 미션 밸브 바디, 그리고 저기 영상에도 보고 오셨다시피 등속 조인트도 애프터 제품 쓴 게 아니라 정품으로, 비쌉니다, 정품으로.
음. 이야.
그리고 이제 뒤에 멤버, 쇼바, 앞뒤 모두 교체, 우리 발전기 제련에다거든요.
이야. 네.
발전기, 풀리, 벨트, 뭐 기타 등등 무수히 많아요.
와, 왜 그렇게, 와, 대박인데?
뭐 브레이크 디스크부터 시작해서 캘리퍼까지 패드는 자동으로 그냥 교환하는 거고, 일일이 그냥 나열하기 힘든데 여러분들께서 영상 보셨으니까 그걸로 그냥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음. 네.
자, 오늘 주인공
예, 오늘의 주인공은 2011 K5 2.0 프레스티지 차량입니다.
프레스티지면
최고급 사양이겠죠?
위에 노블레스가 있긴 하지만 이 차도 그 옵션이 상당해요.
음.
옵션 뒤에 설명해 드릴게.
네.
그리고
네. 그리고 색상은 흰색이고요. 주행거리는 19만 9,800km를 향해 달려가고 있네요.
네, 그러면 20만 킬로가 아직 안 됐죠.
예.
그렇기 때문에 성능 보증도 이 차는 가능해.
<laughs> 돼요.
뭐 성능 보증 뭐 받을 것도 없어요.
맞습니다.
사실은 없지만 그래도 안전장비 차원에서 그냥 보험인 거지.
음. 네.
쉽게 해서 아직 20만 킬로가 안 됐기 때문에 1개월에 2000킬로
네.
저희 그 DB에서 성능 보증이 가능한 차입니다.
네, 맞습니다.
한 달 2000킬로입니다.
네.
그리고
그리고 사고 유무는 무사고입니다.
네, 사고 없고 사고도 없이 잘 타셨어요.
네. 네. <laughs> 그렇네요.
네. <clears throat> 그리고 상품화 공정.
우선은 내외관 상품 세차 마쳤고요.
네,
하부 점검으로 완벽한 컨디션 보셨죠?
조금 전에 확인 다 했죠.
<laughs> 네.
저도 확인했고 아마 시청자분들께서도 확인하셨을 겁니다.
네.
완벽합니다.
네.
타이어까지 전부 다.
아우, 타이어까지요?
엔진오일도 최근에 교체하셨는데 우리 고객님이 폴리텍 여기 그 저희가 거래하는 폴리텍 정비 그 정비소도 단골분이시죠.
이야. 네. 네네.
구독자님이시기도 하고 그러니까 저희 그 채널을 알게 된 후에 이제 폴리텍이 단골이 되신 거 아닌가 싶어, 제 생각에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뭐 진짜 완벽합니다.
안 해도 되는데도 또 하셨네요?
차. 예방정비까지 다 하셨어.
<laughs>
성격이 워낙 꼼꼼하신 분이신지라 저희가 2년 전쯤에 드릴 때 제가 요거를 차량 검사를 갔는데 요 나이트 조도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이게 마침 보니까 기아에서 무상으로 나이트를 신품으로 교체를 해주더라고요.
네. 네. 오, 그래요?
그래서 신품으로 교체를 받아서 드렸고, 핸들도 보면 깨끗하죠.
오. 네. 너무 깨끗해요. <laughs>
요것도 2년 전에 이거는 핸들 열선 이 차가 달려 있어요. 핸들 열선 키면 김이 모락모락 나.
네.
너무 세가지고 손잡고 뜨거울 정도로.
오.
이것도 이제 약간 결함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핸들을 통으로 요거는 내가 자비로 해서 교체를 했습니다.
이야.
그래서 깨끗한 거예요.
예, 깨끗하네요.
실제 차는 뭐 10년 넘었지만 핸들은 2년밖에 안 됐어요.
네, 그러네요.
나이트도 그렇고. 그리고 이제 자, 스마트 키 있죠.
예.
버튼 시동입니다.
네.
정품 내비입니다. 정품 내비고 하이패스 있고, 그리고 후방캠 들어가 있고, 통풍 열선, 그리고 조석은 열선, 후석에도 시트 열선 들어가 있고, 아까 말씀드린 여기 핸들 손따 있고요.
예. 예.
크루즈 컨트롤. 이 버튼도 다 새 거다. 이 봐봐요.
그러네요.
이게 어떻게 버튼도 다 갈은 것 같은데?
이거 다 하신 것 같은데, 이.
내가 물어봐야 되겠다. 이것도 다 갈았는 것 같아. 이게 이연식에 이 정도 퀄리티가 나올 수가 없어.
너무 깨끗해요. 예.
메모리 시트 있고요.
네.
VDC 있고, 운전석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요거 선택 옵션입니다. 요거 들어가 있고, 블박도 교체하신 지가 얼마 안 됐다 그랬어. 그래서
아.
현재는 뭐 신품 수준입니다. 신품 수준이고 2채널입니다.
네.
2채널. 그리고 뭐 블루투스 당연히 되는 거고, USB 포트 있고, 이 정도 옵션 좋죠.
와.
일단 뭐 통풍 있고 뭐 메모리 있고 하면 옵션 뭐 파선 요거는 뭐 좋아하시는 분 있고 싫어하시는 분 있으니까 그렇다 치더라도 뭐 내비 있지.
진짜. 네.
뭐 내비는 이 내비보다는 본 내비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자, 이걸 주시고 6기통 감성을 한번 느껴보시고자 저 이번에 그랜저 더 럭셔리 있죠?
맞아요. 그랜저 가져가셨어요.
그 차량으로, 그 차는 6기통이잖아.
네.
그 차량으로 이제 대차를 하셨습니다.
네.
그러니까 세 번째 거래 정도 되는 거예요, 저희와는.
네.
그래서 이제 그랜저도 애정을 가지고 잘 이제 관리해 주시리라 이렇게 믿고요.
네.
그게 300만 원대였죠?
네네.
380만 원인가 그럴 겁니다 아마. 그 차량은 시집을 갔습니다. 우리 요 K5 차주분께서 그랜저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신 거죠. 어찌 보면 가격적으로는 다운그레이드인데 차 급으로는 업그레이드는 맞지.
음. 맞습니다.
그랜저니까.
네.
자, 그러면 뭐 부연 설명 필요 없습니다.
음.
여러분들 뭐 하부 점검에서 일단 뭐 게임 끝난 차량이기 때문에
네.
이거 올라가면 아, 할까 말까, 어떡하지, 내 차 타고 있는 거 바꿀까 고민하는 순간 이미 채갑니다.
고민하면 안 돼. 고민 <laughs> 절대 하면 안 돼. 네.
누가 채가도 채갑니다.
맞습니다.
분명 말씀드리지만, 예, 안 채가면 제가 탈게요 그냥.
<laughs>
제가 타든지 뭐 업무용으로 쓰든지 할게요. 사실 팔기도 아까워. 내가 타고 싶어 솔직히.
음.
근데 내가 자꾸 지금 아반떼도 있고 뭐도 있고 뭐 차만 자꾸 4명을 해가지고 이게 될 문제가 아니잖아요.
맞아요.
그러면 이게 돌아가면서 타는 것도 사실 이것도 일이거든.
맞아요.
근데 정 안 팔리면 내가 타야지 뭐. 총무님 타든지. 아마 총무님도 탐내할 거야. 이 정도면.
아, 예, 괜찮아요.
이 정도면 아마 이 정도 옵션이면 우리 총무님도 모닝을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비싸게 팔고 총무님이 요걸 한번 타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너무 좀 그렇게 탐나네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안 팔리면 생각해 봅시다.
<laughs> 네.
자, 고민하면 늦습니다. 빨리 빨리 연락 주신 분이 임자가 되겠습니다. 그럼 방송 가격이 얼마죠 오늘?
예, 오늘 방송 가격은 450만 원입니다.
네, 450만원입니다.
네.
여러분들 450만원에 이런 차 정말 없다고 생각해요. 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차는 늘 말씀드리지만 소모품 싸움, 소모품이 많이, 그리고 큼지막한 소모품까지 대거 교환되어 있을수록 내가 타면서 뒷돈 들어가는 것들이 적지.
음. 네.
아무려면. 그죠? 그러니까 거의 뭐 완벽한, 나는 진짜 이제까지 중고차 사서 한 번도 성공해 본 적이 없다 하셨던 분, 그리고 가격은 부담 가격을 투자를 하면서 이만한 퀄리티를 가진 차는 거의 없으니까 빨리 생각해 보시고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 오늘 영상에서 마칠게요.